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어, 큰형 주말 농장에 와서 산책을 하다가 아주 특별한 장면을 봤는데요. 마치 상서로운 장면, 또 봄에 어, 눈이 내리면 또 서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아주 상서로운 장면을 봐서 지금 우리 상황하고 아주 밀접하고 또 우리 형편에 아주 적절하게 이렇게 이 마음을 합할 수 있는 그런 장면을 봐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요. 자, 함께 보시겠습니다. 큰형이 하는 농장에 왔는데요. 농장을 산책하다가 정말 뜻깊은 민들레를 봤습니다. 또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가슴이 울컥해지기도 하고요. 속으로 뭉근한 울음이 고이기도 하네요. 우선 이제 민들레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노란 민들레, 태양을 닮은 민들레, 오솔레미오의 그 태양 같은 민들레인데요. 그런데 이 민들레가 이렇게 아 참 음, 텃밭 농사할 때 쓰는 이런 철제 도구 사이에 피어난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순간 딱 생각나는 사람이 있네요. 제가 그 이름을 또 말하진 않지만 아마 당연히 아실 겁니다. 또 이름을 말하지 않는 것은 또 이런 철제 도구 이 사이를 비집고 피어난 민들레, 그래서 철제가 들어간 이것 때문에 또 이름을 말하지 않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 또 우리가 응원하는 그 사람이죠. 그런데 아, 이 민들레가 이렇게 철제 도구 사이로 피어났는데 굉장히 저는 처음에는 마음이 안타깝고 짠했지만 좋게 생각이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은 민들레는 피어났고요. 이 철제 도구 사이로 피어났고, 어, 이제 이 철제 도구를 치워주면 되죠. 그래서 아, 철제 도구를 좀 치워주고 싶어요. 야, 참. 제가 어, 지나가다가 찍는 거기 때문에 뭐 삼각대 이런 건 없고요. 한 손으로 왼손으로 찍고 왼손으로 영상을 찍고 오른손으로 철제 텃밭 도구를 치워내고 있습니다. 아, 참 민들레가 철제 도구 사이로 피어나서 그 좁은 틈을 비집고 피어나서 안쓰럽기도 하지만 또 대견하기도 하네요. 그래서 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는 것이고요.
이십오일 날 또 우리 곁에 돌아오리라, 우리 곁에 돌아오는 좋은 소식이 있으리라 생각하면서 이 민들레가 아유 굉장히 상서로운 조짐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처음에는 짠하고 아팠지만 지금은 오히려 마음이 이렇게 민들레 노란 꽃처럼 환해지네요. 자, 이제 거의 다 되어 갑니다. 자, 자, 이제 다 치웠지만 저 뒤쪽에도 좀 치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치운 다음에는 민들레만 제가 잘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참 마음이 제가 <laughs> 감동되기도 하지만 또 짠하기도 해서 너무 이 현실과 비슷하잖아요. 이 쇠막대기, 쇠막대기 사이로 피어난 민들레. 그렇지만 봄은 옵니다. 봄은 그리고 이미 왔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봄은 사월 이십오일부터입니다. 자, 자, 이렇게 민들레, 민들레 주변으로 난, 야, 뒤에도 좀 깨끗하게 다 치워버려야 되겠어요. 보이지 않게 아예 흔적도 안 보이게. 자, 자, 저, 자, 자, 요렇게 민들레가, 아이고, 참 어여쁘게, 어여쁘게 보이네요. 자, 어떻습니까? 민들레, 저 철제 도구 다 치우니까 진짜 화사하고 예쁘죠? 제가 동시처럼 동화처럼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민들레야 민들레야, 겨울 지나 봄이 와서 꽃을 피웠더니 위에는 쇠철장이 가득하구나. 그렇지만 민들레가 그 철창 틈을 비집고 나와서 꽃을 피우니 얼마나 대견한지. 우리 이쁜 민들레, 예쁜 민들레, 고운 민들레 정말 고맙다. 그래서 내가 이 철제 도구를 깨끗하게 치웠어. 이제 민들레 씨앗도 잘 둥글게 피워서 바람결에 멀리 멀리 세상 끝까지, 우주 끝까지 날려보내서 또 다른 민들레를 피워내고 민들레 영토를 넓혀가기를 바랄게. 고맙다 민들레.
여러분의 영원한 트바로티.
김호중 씨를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그 뒤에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두 분의 이름 석자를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제가 하나, 둘, 셋 크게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너야. 어린 시절의 너. 잘 지냈어? 나는 너가 잘 지내기를 바래. 노래를 잘한다는 칭찬을 듣기는 했는데, 혹시 가수의 꿈을 묻었어? 가수가 된 나라니 정말 멋져. 그리고.